첫째, 난이도, 곡의 선정이 어느 정도 난이도냐. 두 번째, 리듬과 음정은 정확하냐. 그리고 곡의 이해도는 어떻냐. 네 번째는 톤이나 이런 것들이 일정하냐. 그 다음에 무대 매너는 어떤가. 다섯 가지 항목이었는데 우리 심사위원장님은 어떤 기준으로 이번에 심사를 해주실지 문창숙 심사위원장님을 모셔서 간략하게 심사 기준에 대해서 한번 듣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전국 아마추어 색소폰 페스티벌 우선 축하드리고요. 심사 기준을 이미 다 사회자께서 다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가지고 난이도 10점, 리듬 음정 20점, 그 다음 표현력 20점, 톤 10점 이렇게 해가지고 총 80점 만점입니다. 리듬 음정 정도는 맞출 수 있기 때문에 대회 참여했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보면은 뭐 곡을 얼마만큼 이해하면서 연주를 하는지 또는 톤은 소리가 어느 정도 안정감이 있는지 이런 게 좀 관건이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아무튼 다들 열심히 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자 1번 나오시고요. 룰은 자 2번 대기해 주세요. 2번. 자, 참고로 1번 포항에서 출전하셨습니다. 우리 강미숙님이 1번으로 출전하고 계십니다. 경연에 참가할 곡은 님은 먼 곳에입니다. 박수 주세요. 여러분께 드리는 유선 마이크 5대 추첨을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름 호명되어지면 바로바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나오시면 되겠습니다. 5분 잘 뽑아 주십시오. 5개요. 예, 5개 한번 쭉 뽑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뽑아서 하나씩 주시면 제가 빠르게 읽도록 하겠습니다. 박정숙님, 박정숙, 어서 나오세요. 김재백수님, 어서 나오세요. 이영덕님, 양두봉님, 양두봉님. 네, 그리고 마지막 박문성님, 박문성님까지 어서 나오세요. 자, 마지막 네, 드리겠습니다. 네, 자, 우리 사장님 같이 가운데서 예, 한번 기념 촬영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활짝 웃으시고, 활짝 웃으시고. 자, 상품을 앞쪽에 멋있게. 그렇죠. 하나, 둘. 예, 추첨 끝났습니다. 네. 자, 이 리가처 이거 어떻게 보관을 제가 가질까요? 예, 50만원짜리. 아, 그래요. <laughs> 자, 우리 실버부 이제 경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실버부, 나이를 가지고 계신 우리 실버부 첫 번째 경연자입니다. 우리 포항에서 출전하고 계십니다. 조홍기님, 경연 참가곡은 날개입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경연 시작하겠습니다. 멀리서 오셨습니다. 경기도 군포서 오셨습니다. 우리 최현귀님, 경연 참가곡은 나야 납니다.
자, 이번에는요, 또, 경품도 못 받고, <laughs> 또 시상에도 탈락할 것 같은 느낌도 든다. 이런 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이 게임을 실질적으로 평소에도 많이 하시면은 또 색소폰 연주에 굉장히 도움이 된다고 하는 게임이에요. 네. 자, 그래서 한 개씩만 됩니다. 한 개씩 해서 입으로 불고, 자, 불겠습니다.
자, 다음은 참가번호 13번입니다. 전북 김제에서 오셨습니다. 자, 연속해서 가장 많이 출전하셨다고 해서 아까 참가상을 수상하셨던 두 분입니다. 참가번호 13번 백순임입니다. 경연 참가곡은 굳세어라 금순합니다.
심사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인원이 너무 적어서 정말 안타깝습니다. 비기너 부분 8번 서른 즈음의 전정열, 9번 후회 이영석, 11번 소년의 여인, 17번 제발 이성남님.
실버부 발표 부탁드리겠습니다.
실버 부분 7번 사랑님 이필대님, 11번 조각배, 10번 조각배 우병열님, 11번 나야나 최현진님, 12번 마이웨이 이정윤님. 이상입니다.
자, 마지막 일반부 그리고 앙상블 같이 발표를 합니다.
일반부 두 분하고 앙상블 세 팀입니다. 먼저 9번 Play It Night You 정수명님, 14번 바라붐 노래 이동열님, 앙상블팀 6번 캐리비안 해적 김소정 외 11명, 7번 One Way Ticket 김근영 외 1명, 8번 꿈의 대화 김경은 외 2명.
출장 일반 본선 진출자.
이상입니다.